아, 진짜 뭐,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어, 오늘 네일은 칠 이닝 무실점, 어, 후라도는 육 이닝 삼 실점. 어, 솔직히 후라도가 삼 회 조금 흔들린 거 아니었으면 어, 그냥 솔직히 좀 더 타이트한 경기가 좀 되지 않았을까 좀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오늘 경기였던 것 같고요. 삼 회가 조금 아쉬운 게요. 갑작스럽게 후라도가 조금 흔들렸습니다. 세 타자 연속 볼넷, 나성범, 어, 위즈덤, 이우성 순이었나요? 볼넷 세 개를 연달아 내주는데 그러고 나서 변우혁 선수에게 커브 하나 또 들어갔는데 그게 또 가운데 걸리면서 좌전 안타 맞고 이 타점 내줘버렸죠. 어, 사실은 후라도가 아예 못 던진 건 아닙니다. 어, 삼 회 좀 흔들리면서 투구수가 좀 많아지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또 육 이닝까지 또 채웠고 오늘은 삼진 개수는 좀 적었어요. 삼진 개수는 많진 않았습니다. 어, 그러긴 했는데 아, 좀 네, 어쩌, 아쉬운 건 좀 어쩔 수가 없다. 어, 네일은 아주 투구수는 인상적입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일 회 열두 개, 이 회 열여덟 개, 삼 회, 사 회 열네 개, 오 회 열다섯 개, 육 회 아홉 개, 칠 회 일곱 개. 네일이 완전 잘 됐습니다. 투구수 조절. 심지어 여든일곱 개 던졌었어요. 어, 다음 이닝도 한 번 더 나올 뻔했습니다. 근데 끊어준 거예요. 안 끊었으면 팔 이닝 무실점이었을 거예요. 도미넌트 스타트였을 겁니다. 어. 퀄리티 스타트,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도미넌트 스타트까지 할 뻔했고 어제 칠 회, 칠 이닝 무실점 하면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까지는 오늘 기록을 하고 어, 등판을 마쳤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조상우 선수에게 맡겼는데 팔 회 깔끔하게 또 잘 막았죠. 구 회가 정해영 또 흔들렸죠. 물론 어, 김규성 선수의 포구미스, 나오면 안 되는 포구미스가 나오면서 강민호 선수에게 좌전 이 루타 맞고 일 실점을 하게 된 자책은 아니죠, 다행히. 어, 정해영 선수는 어, 그렇긴 했는데 어, 강민호 선수에게 들어갈 때가 그 전에 높은 코스 그 빠른 공을 크게 커트를 했습니다. 근데 그 위치에 하나 더 들어간 거예요. 어, 민호 형이 안 놓친 거고 좌중간을 딱 가른 이 루타를 만들어내면서 한 점 가져왔죠. 근데 여기서가 또 문제인 게 민호 형이 이 루타 치고 나가고 어, 다음 타자였던 영웅이가 어, 긴 승부 끝에 아쉽게 삼진으로 돌아섰죠. 근데 그 삼진으로 돌아서는 과정이 계속 포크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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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슬라이드 한번 던지고 어, 그러고 이제 직구 하나 딱 들어갔는데 그게 백오십짜리 직구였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이 좀 맞지 않았고, 어, 그래서 좀 어떻게든 커트를 하려고 배트를 냈는데, 어, 어쩔 수 없이 헛스윙 삼진을, 어, 당하고 말았죠. 그러고 나서 박병호 선수가 좀 불리한 카운트로 접어들었었습니다. 그랬지만 박병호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나갑니다. 심지어 포수가 올라갔다가 한번 끄는 상황에서 내려가갖고 이제 다음 공을 던졌는데 그게 몸에 맞는 볼. 그러면서 주자가 또 두 명으로 쌓이죠. 그리고 대주자 윤정빈의 대타 김성현을 냈는데 병살을 좀 막기 위해서 그런 어, 대타를 냈다라고 얘기를 좀 하기는 하지만 중계석에서도 박지웅 위원님께서 얘기를 했었죠. 근데 솔직히 반대가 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래도 나름 펀치력이 있는 거는 윤정빈 선수였고, 지금 정해영 선수의 빠른 볼을 어떻게든 컨, 좀 밀어내거나 좀 과감하게 당겨내서 큰 타구를 만들어내줄 수 있는 건 윤정빈 선수였다. 결과는 삼진으로, 그죠? 포크볼 그리고 빠른 볼 세 개 땅땅땅 들어가니까 한가운데 들어가도 건드리지 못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삼진을 당했고, 어, 그리고 그 다음 타자였던 류지혁 선수는 슬라이더 초구 노림수 하면서 결국 또, 어, 땅볼이 됐었고, 어, 결국엔 그렇게 또, 예, 끝이 났었습니다. 사실 접전 상황이었죠. 어, 접전 상황이었고 원심은 세이프였고 비디오 판독까지 가는 끝에 결국은 아웃이 좀 됐습니다. 어, 오늘 득점권 상황에서 어떤 타자들도 해결을 지어주지 못했습니다. 어, 구자욱 선수여도 디아즈여도 어, 그리고 영웅이 병호형 다, 심지어 병호형은 오늘 어, 세 타석이었는데 득점권 타석이 세 타석이었는데 두 번 범타, 한 번은 볼넷, 몸에 맞는 볼, 어, 몸에 맞는 볼 나오면서 아쉬운 득점권 타석이 좀 지나갔던 것 같다. 어, 그래서 좀 이게 삼성이 진짜 개막 이 연전 때는 그렇게 잘 나가다가 어, 엔씨를 만나서부터 이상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에요. 점수를 낼 때는 좀 많이 내요. 어, 진짜 막 두 자릿수까지 내고 막 이러는데 좀 약간 오늘 같은, 어제랑 오늘 같은 약간 이렇게 득점권 상황에서 점수를 못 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던 게 있는데 지금 이 라인업이 우리에겐 가장 최상의 라인업일 거다. 어쨌든 디아즈 활약 여부에 따라서 어, 이 라인업은 어쩌면 최상의 라인업이 될 거다 라는 얘기를 좀 했었는데, 그런 최상의, 최상의 라인업을 갖고 와서도 음, 득점권 타석에서 해결을 지어주지 못하니까 오늘같이 이렇게 좀 답답하고 어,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좀 없었던 것 같고요. 내일은 이제 라팍으로 넘어가서 한화와 삼 연전을, 어, 주말 삼 연전을 어, 가지게 되겠는데요.
한화도 요즘에 좀 안 좋거든요. 어, 타선들이 좀 별로입니다. 투수들은 좋은데 어, 타자들이 좀 안 좋은 애들이 많은데 다, 이번 주말 삼 연전에서는 어떤 어, 경기가 또 나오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아와 삼성의 경기는 기아의 삼 대 일, 어, 진짜 신승이라고 해야 되겠죠. 신승입니다.